자, 그동안 정말 사제, 사기꾼, 뭐 도사, 형사 등등 작품마다 백팔십 도 다른 캐릭터의 매력을 보여준 배우죠. 천구백팔십칠에서는 이한열 열사 역으로 또 시대 비극을 보여줬던 강동원 씨.
네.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맞아요.
네. 김지운 감독님과 또 저기 단편 영화 더 X에 이어서 두 번째 작업이신데 어떻게 인랑 함께하게 되셨는지.
네. 아, 그게 한 이천십이 년? 뭐 이때쯤이었는데요. 감독님, 예, 감독님 직접 연락을 했었었나요? 어떻게 된 거였지?
뭐, 아마 조감독 통해서 연락했을 거예요.
네. <laughs> 아니, 지, 아, 아, 저기, 저기, 지금 우리 인랑 편집하시는 형 통해서 연락이 왔어.
아, 서로 기억이 다릅니다. 나는 직접 받았다, 조 감독했다. 예.
예. 그 형한테 연락이 와서 뭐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어, 너무 좋다 이러고 <laughs> 한 육 년이 걸렸죠, 이제. 네.
육 년.
네.
이번에 진짜 인간 병기, 인간과 그리고 일이 그 늑대 사이.
네.
오늘 의상으로도 정확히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그,
예, 정말 대단한 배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의상으로 내 역할을 소개하는, 예, 좋습니다.
그까지는 생각, 생각도 못했는데.
예. 자, 우리 그 한효주 씨. 한효주 씨는 그 인랑의 어떤 부분에 끌려서 함께하게 되셨는지 매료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김지운 감독님과의 작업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기회가 찾아와서 너무 기뻤고요.
네.
시나리오를 보고 사실 시나리오에서 제 캐릭터가 표현된 부분들이 좀 어려워서 잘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았는데 네, 감독님을 믿고 감독님과 꼭 한번 작업해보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또 한효주 씨는 워낙 또 어려운 연기를 그동안 잘 소화해내셨기 때문에 또 관객들이 믿음이 큽니다. 네. 자, 이분은 제가 아는 분 중에서 가장 좋은 놈입니다. 정우성 씨. 예. 정말 그 십 년 전 여름, 그때 기억하시죠?
네, 그럼요.
예, 놈놈놈에 이어서 김지운 감독님과 십 년 만에 재회예요.
그렇게 됐네요, 벌써.
예.
네.
이번에 뭐 그, 뭐 역할, 어떤 역할이든 분량 상관없이 무조건 하겠다 하셨다고. 맞습니까?
오래간만에 연락 왔으니까요. 시간 끌 거 없이 그냥 바로 얘기를 했죠. 근데 뭐 감독님과의 오래간만 십 년 만에 뭐 작업도 또 기대가 됐고, 또 인랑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얘기 들었을 때 흥미도 있었고, 또 인랑 안에서 펼쳐지는 그 세계관이 더욱더 흥미 있었던 것 같아요. 통일을 준비하고 있는 통일준비위원회가 만들어진 그런 시대적 상황이라는 것도 매력이 있었고, 또 동원 씨와도 뭐 사적인 장소에서 이렇게 가끔 보면서 같이 작업하면 재밌겠다 그런 얘기들을 주고받았었고, 효주 씨와는 또 벌써 오 년 전이네요. 그것도 감시자들을 통해서 같이 작업을 했는데 또 이렇게 오 년 만에 또 인랑을 통해서 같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기 때문에 뭐 딱 한 가지 이유로, 물론 이제 그 중에서는 김지운 감독님과의 십 년 만에 재회, 예, 예, 여기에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지만 이런 여러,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흔쾌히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시자들. 아, 김지운 감독님 표정이 밝아지십니다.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뭐 서로 간의 믿음이 엿보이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자, 영화뿐만이 아니라 뮤지컬, 티비 등등에서 정말 아주 탄탄한 연기력과 다양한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 김무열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랑에 또 어떤 점에 매료돼서 선택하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앞서 많은 말씀들이 있었지만 저 역시 이제 김지운 감독님의 워낙에 팬이었고요. 어, 그 전부터 같이 작업을 하고 싶은 저의 바람이 있었고, 무엇보다도 저는 시간이 많이 남았고요. 예, 그래서 작품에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또 그때 또 감독님께서 불러주셔서 어, 주저없이 선택할 수 있었고, 작품 자체는 인랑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관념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어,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아직 전쟁국인 나라, 전쟁 중인 나라, 분단 국가 속에서의 이야기를 다룰 수 있다는 점, 그게 상당히 어, 원작과 비교했을 때 번안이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래서 그것을 또 김지운 감독님께서 또 <laughs> 메가폰을 잡으신다면 아주 좋은 작품이 재밌게 잘 만들어질 것 같아서 주저없이 선택했습니다.
야, 오늘 이야기가 기승전 김지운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이분이 아마 종지부를 찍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최민호 씨는 정말 많은 그 매체를 통해서 그동안 김지운 감독님의 팬이라고 계속 밝혀왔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작업은 남달랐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어, 정말 감독님의 너무 빅팬이어서 어, 감독님의 작품을 굉장히 많이 봤고 특히 어, 달콤한 인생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봐서 감독님과 작업하게 되면 정말 영광이고 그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십 번 넘게 본 것 같습니다.
달콤한 인생 몇 번 봤어요?
정말 정말 많이 봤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제 감독님이 인랑이라는 작품을 들어가시고 여기 캐스팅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어, 너무나도 기뻤고 그리고 감독님을 직접 뵀을 때 너무 영광이었고 또 감독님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멋지신 선배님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로서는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자리고 그리고 어, 촬영장이 정말 저에게는 최고의 정말 뭔가 배움의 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작품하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오늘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오늘 제작 보고에는 특별히 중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쯤 돼서 예, 지금 여러분들 말씀하실 때 저 앞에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 중계가 되고 있는데 이쯤에서 기승전 김지운, 김지운 감독님 클로즈업 샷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모든 배우분들의 중심에 김지운 감독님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뒤에 스크린으로 감독님의 얼굴이 정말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쯤에서 이천이십구 년 혼돈의 근미래 경찰 조직 특기대와 정보기관 공안부의 캐릭터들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저희가 캐릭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만나보시죠.